안녕하십니까. 10월 5일 수요일 민주당 당사 2층에 마련된 당원존이 공식적으로 열렸습니다. 이재명 대표께서 민주당의 대표로 새롭게 취임하시면서 지시한 사항입니다. 이제는 민주당 당원이라면 미리 전자출입증만 발급받으면 민주당 당사 2층에 마련된 당원존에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정당의 진정한 주인이 당원이 된 순간을 민주당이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번 사항을 보면서 이재명 대표께서 국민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진심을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소수의 기득권이 주인이 아닌 다수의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세상을 이재명 대표께서는 꿈꾸고 기득권 개혁을 완수해서 진정으로 대동세상을 펼쳐 나갈 비전을 이재명 대표께서는 진심으로 생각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서 유일하게 이재명 대표만이 기득권 개혁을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지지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